그래서 저희가 엔지니어링 팀에 열 명 정도 있었어요.
네,
근데 정치가 사실 돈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저희가 뭐 돈을 몇 천만 원씩 벌기는 했지만 우리가 들어가는 돈이 한 달에 엄청난 버닝이 있었기 때문에 다 이제 엔지니어를 내보낼 수밖에 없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엔지니어를 다 내보냈어요. 그 상황에서 프로젝트는 돌려야 되는데 제가 저를 막 갈아 넣, 넣을 생각이었는데 그때 마침 챗지피티가 이제 확 뜨면서 뭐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가 없으니까 챗지피티를 최대한 활용을 해보자.
네, 네. 저 오늘 그 옥소폴리틱스 씨이오 유호현님 모시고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호현이 형하고 저하고는 저희 한 이천이십 년이었나요?
십구 년이었겠죠. 십구 년.
아, 이천십구 년.
십구 년 십일월에 옥소폴리틱스 런칭을 했으니까.
아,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팔 년 이때쯤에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살고 있었는데 지금 유튜브 또 열심히 하고 있는 개-, 커리어 해커 알렉스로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그 친구랑 이제 호현이 형이랑 알아가지고 다 같이 옥소폴리틱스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죠.
그때만 해도 정치를 <laughs> 바꿔보겠다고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그걸 또 실행, 실행을 해서 투자도 받고 회사도 되고, 아, 진짜 다사다난한 삼 년을 보냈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옥소폴리틱스 엠브이피 웹 버전을 같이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호현이 형은 그때는 에어비앤비 다니고 계셨죠.
그렇죠. 그 전에 트위터 다녔었고 에어비앤비에서 시니어 엔지니어로 하다가, 그렇죠.
네.
그 에어비앤비 다니면서 사이드 프로젝트로 했었고 십구 년 십일월에 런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월에 이제 코로나가 터졌죠. 그러면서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했죠.
아,
<laughs> 그러면서 전업 스타트업을 하게 됐죠.
네. 그동안 호현이 형이 스타트업 하시면서 이 챗지피티나 에이아이 툴들을 사용하시면서 얻으신 내공을 오늘 저희랑 쉐어를 하시려고 이렇게 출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엔지니어링 팀에 열 명 정도 있었어요.
네.
근데 정치가 사실 돈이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저희가 뭐 돈을 몇 천만 원씩 벌기는 했지만 우리가 들어가는 돈이 한 달에 엄청난 버닝이 있었기 때문에 다 이제 엔지니어를 내보낼 수밖에 없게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엔지니어를 다 내보냈어요.
네.
그 상황에서 프로젝트는 돌려야 되는데 제가 저를 막 갈아 넣, 넣을 생각이었는데 그때 마침 챗지피티가 이제 확 뜨면서 뭐 우리가 이제 엔지니어가 없으니까 챗지피티를 최대한 활용을 해보자.
네. 네.
일단 엔지니어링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네.
챗지피티 그때 뭐 사가 처음 나오고 그럴 때부터 계속 코딩을 시키기 시작했는데 시켰더니 하는 건 잘 하는 것 같은데 조금 뭐 애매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계속 나는 굉장히 간절한 마음으로 <laughs> 얘가 일을 못하면 내가 일을 해야 되니까 엄청 계속 시켰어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아, 얘가 뭘 잘못하고 얘, 내가 뭘 가르쳐주면 얘는 이걸 할 수 있고 얘가 내가 뭘 잘 안 가르쳐주면 얘가 이걸 못하고 그걸 계속 찾아 나갔어요.
음.
그러니까 좀, 좀 멍청한 아이를 데리고 얘가 어디까지 멍청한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한 다음에 얘한테 일 시키려면은 요 정도만 딱 주면 되는구나. 그 라인을 찾아서 계속 일을 시키면서 코딩을 계속 해나갔죠. 그래서 엔지니어링도 자동화를 시켜서 엔지니어가 다 나갔는데 엔지니어링 돌아가게 됐고, 제가 계속 챗지피티 시켜서 그러면서 챗지피티랑 같이 만든 게 우리 컨텐츠를 매일매일 정치적인 질문을 써줘야 되겠고 정치 쪽에 관련된 그림을 직접 정치인이 나온 그림은 아닌데 비슷한 그림을 <laughs> 어떻게 갖고 와서 매일매일 보여줘야 되는데 그거 하루에 두세 개씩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네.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컨텐츠 팀에 여섯 명이 있었는데 근데 그걸 하나하나 자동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챗지피티가 뉴스를 다 긁고 오고 그 긁고 온 뉴스를 가지고 오늘의 핫 키워드 다섯 개를 빼내고 그 핫 키워드 하나하나 다시 검색을 해서 분석을 해서 뉴스를 요약을 하고 뉴스 요약한 걸 기반으로 해서 질문을 만들고 그 질문을 만들어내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미드저니가 그림을 그리고 그래서 그걸 하나하나 했죠.
와.
진짜 한 단계 한 단계 하면서 뭐 요렇게 하면 될까 요렇게 하면 될까 그래서 온갖 삽질을 다 했는데 하나, 하나가 딱 되고 나니까 일이 갑자기 확 주는 거예요.
네.
컨텐츠 팀이. 그리고 또 한 단계 더 나가니까 더 줄고. 그래서 그때 처음에 할 때는 컨텐츠 팀에서 야 이거 이거 이러다가 우리 직업 없어지는 거 아니냐 라고 해서 아이 뭐 그럴 일이야 있겠습니까?
<laughs>
그 정도까지 얘가 똑똑하진 않아요 라고 했는데 진짜 너무너무 할 일이 없어져서 이제 한 명만 남으면 되게 된 거예요.
네. 어.
근데 마침 우리 돈도 떨어져서 <laughs> 어쩔 수 없이 다 나가게 됐는데 옥소폴리틱스 팀 자체가 거의 뭐 공중분해가 됐는데 사람들은 다 직업을 잃고 떠났는데 저도 사업을 거의 포기해야 되는 상황인데 얘가 좀비 같은 애가 남아, <laughs> 남아가지고 계속 컨텐츠를 정치적 컨텐츠를 계속 만들고 있는 상황이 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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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동화를. 네.
그래서 저도 놀래고 근데 이제 그래서 저도 할 일이 없어진 거예요.
네. 음.
옥소폴리틱스에서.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 에이아이 플랫폼 가지고 만들긴 했는데 이걸 가지고서는 그냥 뭐 옥소폴리틱스만 돌리고 있었는데 이제 동료 사업가가 보더니 야 이거 우리도 쓰게 해줘라.
네.
그렇게 해서 어 그래요? 그럼 뭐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돼요 라고 하고서는 해서 드렸더니 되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이걸로 사업을 해야 되나?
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돈 내고 쓰죠 당연히. 그래서 에이아이 infrastructure 그거 자체를 좀 generalize해서 사람들한테 다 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해보자.
네. 네.
그렇게 해서 옥소폴리틱스는 계속 돌아가고 우리 회사에는 두 명만 남기고 다 나갔는데 근데 새로운 사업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일단 이 에이아이가 지금 사실 굉장히 멍청한 상황인데 물론 에이아이가 굉장히 똑똑하지만 그래도 진짜 막 완벽하게 똑똑하진 않잖아요 아직.
네. 맞아요. 네.
예, 이번 에이지아이 레벨 발표한 거 보면은 지금 현재가 오 레벨 중에 이 레벨인데 근데도 뭐 사람을 다 대체할 수 있고 엔지니어링도 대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쓸 수가 있구나.
네.
그 챗지피티랑 맨날 얘기를 하면서 엔지니어링 하면서 얘가 점점점 똑똑해지면서 점점 더 많은 일을 해주잖아요.
네. 네.
챗지피티 사 터보 나오면서 이제 더, 더 쉬워졌고 그러면서 야 이거 계속 이렇게 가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내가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네가 나중에 진짜 진짜 똑똑해져서 내 앱 전체를 다 만들 수 있게 되면 그럼 나는 너한테 뭘 시켜야 되니? 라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 그때가 되면 저에게 미션과 core value를 주십시오. 그러면 <laughs> 제가 앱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회사가 어떤 프로세스, 이 컨텐츠 만드는 프로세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프로세스를 자동화시키는 거는 많이 저는 아직 못 들은 것 같은데. 네.
지금은 이제 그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고객사가 한 세네 개 정도 해서 그 회사들의 프로세스를 다 automate를 해주고 있는 거죠.
네. 네. 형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블로그를 쓰시고 계신데 블로그 본 것 중에서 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에이아이를 어떻게 써야 되는가가 또 되게 재밌는 토픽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너무 똑똑해져서 미션만 얘기해주면 되겠지만 아직은 저희가 그 수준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에이아이가 백 명의 인턴이 있는 거랑 비슷한 상황이다라고 글을 쓰신 걸 되게 인상 깊게 봤었는데.
네, 그러니까 제가 글 쓴 거 중에 아직은 덜 똑똑한 에이아이와 scale up하는 방법. 제가 테슬라를 지금 쓰고 있어요. 테슬라 자율주행을 쓰고 있어요. 미국에서는 자율주행이 뭐 상당히 잘 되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잘 못하고 삽질할 때가 있어요. 뭐 갑자기 갓길로 가려고 그러고, 갑자기 급정거를 하고, 뭐 고속도로에서 갑자기 속도를 줄이고, 뭐 별짓을 다 해요.
음.
그래서 얘가 몇 번 저를 죽일 뻔했어요. <laughs> 그냥 죽이려고 저를 시도를 했어요. 또 웬만한 사람들은 안 쓰죠.
음.
안전에 대한 거기 때문에 난 절대 쓸 수 없어라는 사람이 대부분이죠.
네.
근데 저는 얘가 한 진짜 운전을 잘 못할 때부터 얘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를 계속 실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계속 끝까지 하다가 진짜 부딪히기 직전까지 얘가 뭐 하나 그때 브레이크 밟고, 아, 얘는 진짜 차선 못 잡는구나.
아오. 어.
그러면은 그때 이제 딱 잡고 최대한 어디까지 가나 해봤어요. 그러면은 나 같으면 이 정도 섰을 텐데 얘는 이만큼 가야 쓰는구나.
음.
그 라인을 계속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어디까지 잘못하고 어디까지 잘하고를 파악을 해서, 아, 얘 고속도로에서는 믿을만 하구나.
음.
고속도로에서 가끔씩 쓸 때가 있는데 <laughs> 그때는 내가 바로 엑셀을 밟아주면 되는구나. 뭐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그러면서 얘가 제 운전에 처음에는 한 삼, 사십 퍼센트를 대체를 했어요.
음.
뭐 시내에선 다 제가 해야 되고, 고속도로에서 제가 좀 신경 써야 되고, 뭐 exit 같은 거 나가는 거 뭐 내비게이션을 봐야 되고 그런 상태였어요. 처음에 이천이십 년에 테슬라를 샀을 때는. 근데 그 다음에 오토파일럿인가 그렇게 해서 고속도로에서 exit 나가는 것도 자기가 알아서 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는 뭐 시내에서 운전도 조금씩 하기 시작하고, 올해는 뭐 거의 시내에서 거의 다 혼자 하고, 그런 게 점점 점점 늘어가면서 지금은 한 구십 몇 퍼센트 정도 해요.
음. 어.
어떤 정도냐면 집에서 주차장에서 나온 다음에 고속도로 타는 것도 잘하고, 그 사거리에서 저쪽에서 차가 올라 그러는데 얘는 되게 정직하게 제가 좌회전하면 내가 좌회전해도 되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고 뭐 그런 정도가 있어서 그럴 때는 제가 밟아주고 그런.
<laughs> 네.
근데 물론 테슬라가 백 퍼센트 잘했으면 제가 아예 신경도 안 써도 되죠.
네.
그냥 딱 네, 저는 놀고 있으면 되겠죠. 근데 아직은 그 레벨이 아니니까 얘가 어디까지 할 줄 알고 얘가 뭘 못하는지를 파악을 해야지 쓸 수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이거를 못하기 때문에 못 써요.
네.
백 퍼센트가 아니면 못 쓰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챗지피티도 되게 비슷한 상태예요, 지금. 얘가 꽤 잘하지만 찰떡같이 잘하진 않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얘를 쓰려면 얘가 어디까지 잘하는지 내가 파악을 하고 내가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럼 내가 얘한테 신경을 쓰고 얘가 어, 얼마나 잘하고 못하는지를 내가 계속 파악을 하느니 내가 하고 말지 그냥.
음.
내가 하면 금방 치고서 딱 할 걸 얘한테 뭐 글을 쓰라 그래가지고 그걸 이렇게 이상하게 써놓은 걸 가지고 내가 하나하나 다 고치고 있고 그러느니 내가 쓰고 말지가 되는 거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